홍천군 이장협의회 박경환 회장는 8일 10시 홍천읍 생활체육공원에서 관내 이장 199개리 이장과 가족 등 600여 명이 한자리에 모이는 제21회 이장가족 화합의 한마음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경, 나기호, 이광재, 용준식, 김광수, 황경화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일괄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석하셨습니다. 부녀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일괄 인사 부탁드립니다.
이날 행사는 오전 10시 홍천읍생활체육공원에서 가수를 초청 식전 행사에 이어 홍천노인 복지관풍물패의 공연을 시작으로 공로패 수여, 박경환 협의회장의 대회사, 신영재 홍천군수의 격려사, 박영로 홍천군의장의 축사로 진행되었고 관내 기관단체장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지금부터 제21회 홍천군 이장가족 한마음 대회를 선언합니다.
별로. 귀하께서는 2018년부터 2020년까지 홍천군 이장연합회장으로 재직하시는 동안 활성화를 위해 열과 성의를 다하셨기에 2022년 7월 8일 홍천군 이장연합회. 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경례. 뒤로 돌으셔서 일동 차렷 경례. 진행 미숙해서 참석지 못하였으므로
국회의원 유상범, 촌면 군업일리장 지월련.
이날 신영재 홍천군수는 이제 7월 1일자로 민선 8기가 시작됐고 홍천 군민이 주인이 되는 새로운 홍천을 만드는데 저 신영재가 이장님들과 함께 노력하겠다. 강원도 홍천군이 대한민국의 중심이 되고 홍천군이 경제 으뜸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함께 힘차게 일해 나가도록 하겠다. 고 말했습니다.
이장가족 한마음대회를 7만 홍천 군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동안 홍천군 행정과 주역 주민들 간의 행정 가교 역할을 해오시면서 우리 지역의 진정한 봉사자로서 최선을 다해 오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마찬가지로 지난 여러 해 동안 홍천군 이장협의회를 이끌어 오셨던 이건록 회장님과 또 각 읍면의 회장님들 그리고 임원 여러분께도 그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7월 1일자로 민선 8기가 시작됐고 홍천 군민이 주인이 되는 새로운 홍천을 만드는데 저 신영재가 이장님들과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강원도 홍천군이 대한민국의 중심이 되고 홍천군이 경제 으뜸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힘차게 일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또 여러분들과 함께 그동안 나누지 못했던 따뜻한 정을 나누는 아주 의미 있는 이장가족 한마음 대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귀한 시간 내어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주민의 복지 향상과 지역 발전을 위해 열정을 다하여 중추적 역할을 수행하고 계시는 홍천군 이장협의회 박경환 회장님을 비롯한 각 읍면 이장님들, 그리고 아낌없는 내조를 해주신 가족 여러분들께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